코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우리가 그, 어, 후배 코치님들을 위해서 또는 뭐 마음성장학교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을 마련했는데, 우리 코치님이, 어, 먼저 자기 소개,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또 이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도 소개해 주셔도 좋고요. 네. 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저는 지금 전업 주부고요. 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심리 상담하고 그리고 코칭을 함께 지금 공부 중에 있어요. 어, 지금은 공부하는 전업맘이에요.
네.
<laughs> 네.
네. 공부하는 전업맘이시고 이전에는 또, 어, 마, 그 사람들을 또 가르치는 그런 일을 또 하시기도 하셨죠.
네.
네.
네, 전에는 네, 한국어 교육을 했는데 외국인 분들한테 어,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을 했고 또 어르신들한테 한글을 가르치는 일을 했어요.
음, 네, 그래요. 그러면 마음성장학교 교육에, 어, 참여하게 된 계기? 어, 그런 것 좀 얘기해 보실까요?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을까요?
음, 제가 <laughs> 어, 엄마로서 아내로서 열심히 어, 생활에 전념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살다가 평탄하지 않은 무언가가 저에게 왔어요.
네. 음, 네. 음, 네.
그게 돌부리에 한번 쿡 넘어졌는데 일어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왜 그렇게 큰일 아닌 것 같은데 왜 못 일어나지?
네.
그래서 계속 못 일어나서 이것저것 찾다가 <laughs> 네, 마음 공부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돼서 네, 마음성장학교 문을 두드리게 되었어요.
음, 네.
네.
네. 그래요. 누구보다 열심히 지금 마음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또 그걸 나에게 국한시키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과정을 참여하시면서 어떤 과정을 참여했고 또 과정 참여하면서 특별히 도움이 됐거나 인상적이었던 부분을 좀 나눠주세요.
네, 저는 두 가지 과정을 참여했는데 마음성장 코칭, 그 다음에 그림책 심리 코치 두 가지 과정을 참여했어요.
음.
그런데 두 가지 과정 모두, 어, 대표님하고 같이 어떤 준비된 내용을 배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일 대일로 코칭하는 과정이 있어요. 코치님들과 함께. 근데 그 과정 안에서, 어, 굉장히 마음속 깊이 들어가는 걸 느껴요. 처음 과정에서는 일 단계 나, 나아갔다면 그 다음 시간에는 이 단계, 삼 단계. 뭐 강압적으로 이걸 알, 알려줄 거예요. 이번 시간에 이걸 배울 수 있어요. 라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으셨어요. 그런데 그 과정 안에서 제 내면이 점점 깊어지는 걸 느꼈어요. 음.
음.
아, 네. 진짜 그렇죠. 제가 좀 수다로 시작하죠. <laughs> 항상.
<laughs>
항상 제, 저의 그 일상에서 있었던 일을 그냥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네요. 코치님 얘기 들으니까 저도 뭔가 일깨워지네요. 네.
음.
맞아요. 제가 주로 이렇게 우리 마음성장학교 연구위원님들이나 선생님들과 같이 얘기하면서 저도 계속 이제 깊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서로 <laughs> 그런 시간을 갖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코치님은 어, 이 배우는 과정에서 내 삶에 이런 점이 좀 달라졌다. 어, 진짜 그 현장, 삶의 현장에서 좀 도움이 되셨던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원래 저를 이렇게 가두고 살았어요.
음,
딱딱한 약간 껍질 안에 들어있는 어떤 물체처럼 어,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정형화되어서 살았었는데 이 과정을 하면서 어, 내가 꿈틀꿈틀거리는 걸 느껴졌어요.
음,
그리고 밖에서 대표님이 어, 강하지 않게 살살살살 쪼아주는 것도 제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런 살살살 쪼아주는 자극 덕분에 또 수업 안에서 생기는 역동 덕분에 제가 그 알을 딱 깨고 지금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전에는 규정지어서 살았다면 이제는 나는 이런 사람도 될 수 있고 저런 사람도 될 수 있어 라는 약간 창조력이 저 안에서 생긴 것 같아요.
음. 어, 네. 우리 불- 불과 육 개월 정도 됐나 봐요.
<laughs> 네, 맞아요.
우리 만난 지. 그죠? 네. 맞아요. 우리 코치님의 그 창조성이 날로 날로 <laughs> 커져가서 어떤 분들은 위협을 느낀대요. 어, 뭐, 뭐냐면, 우리 코치님 막 이렇게 가끔 이제 후기글을 올려주시니까, 어, 그걸 써보고 싶지만 한 번도 도전해보지 못해서 나도 좀 써야 되나? 막 이런 분들이 있대요.
음,
제- 저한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마음성장학교는 다 이렇게 글을 잘 쓰나요?
네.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그렇죠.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음, 그 어떤 것에 대해서 사랑하게 되고 목표를 갖고, 음, 아, 내 안에 이런 창조성을 끌어내기 시작하니까 코치님도 그런 글을 막 쓰면서 살지 않으셨죠, 사실은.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모두 다 그 코치님이 쓰는 글 덕분에 또 영감을 받고 다들, 어, 되게 좋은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네. 음.
네.
너무 감사하네요. 그냥 너무 좋으니까 네, 진실되게 그냥 정직하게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네. 진실함과 정직함을 회복한다는 건 마음 성장에서 가장 위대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 길을 우리가 함께 가고 있네요. 어, 만약에 이 프로그램을 이제 어떤 사람들에게 소개한다면 어떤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싶으세요?
어, 사실 마음성장학교 프로그램은 진짜 정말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든 사람이 들으면 그 안에서 성장이 있는 프로그램은 분명해요.
그런데 특별히 누군가에게 소개시켜 준다면 저와 같은 사람, 그러니까 어떤 평탄하게 그냥 살다가 갑자기 뭔가 훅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어 되신 분이 있다면 그런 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이 과정 안에서 진짜 나를 조용히 그리고 고요하게 만날 수 있고 또 나와서 움직일 수 있는 힘까지 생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진짜 나를 만나고 싶다면 마음성장학교 과정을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음.
적극.
네.
<laughs> 네.
어, 근데 이제 저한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네.
아, 듣고는 싶은데, 어, 일 년 동안 함께 한다는 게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네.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근데 코치님 아직 일 년을 함께 하진 않았죠.
네.
우리가 그림책 심리 코칭으로 만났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음성장 코칭을 참여하시고, 이제 연구위원 과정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림책 심리 코칭을 지금 복습을 또 하고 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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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일 년 과정과 복습이라는 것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마음 성장은 사실 평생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벌써 걱정되는 게, 아, 끝나면 일주일에 한 번씩 못 만날 텐데 이게 더 걱정되거든요.
음. 어, 걱정하지 마세요.
어,
계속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다행이에요. 그래서 마음 공부는 저는 평생 나에게 주는 비타민이고 또 에너지고 이런 중간중간 이렇게 만나면 어, 나를 회복시켜주고 나를 성장시켜주는 것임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과정은 오히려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기대하고 기다리게 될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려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림책 심리 코칭을 두 번 듣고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 코치님들 중에는 어, 그림책 심리 코칭 하나를 듣고 이제 현장에 가서 자신의 수업이나 강의에 이제 녹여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사실 올해 사기 연구위원회는 그런 이제 그림책 심리 코칭 하셨던 분들이 오셔서 코칭으로 조금 더 이렇게 단단해지시고 정말 자기가 코치로 이렇게 거듭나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정말 전문가로 거듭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데, 이 복습을 하는 여정을 지금 참여하고 계신데 어떠세요?
네. 어, 처음에 봤을, 봤던 거, 그리고 처음에 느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느껴져요.
음,
왜냐하면 그렇게 보- 처음 시작하는 동안 내 마음의 성장이 있었기 때문에 성장한 다음에 보는 또 그림책 심리 코칭 수업은 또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네,
그래서 내 마음이 성장할 때마다 느껴지고 배우고 또 내가 나눌 수 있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에 두 번, 오히려 세 번 듣는 것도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네.
아, 그래요. 네. 아, 너 그 말이 너무 저한테도 고맙게 느껴지네요. 그, 어, 일 년이 끝나면 <laughs> 아쉬울 것 같다.
일 년이 끝나면 이제 우리가 이제 커- 코치가 되는 거니까 이게 정말 다양한 분야를 다 다룰 수 있는 코치로 다시 태어나는 거니까 그때는 함께 일하느라고 계속 만나야겠죠?
네.
여러 가지를.
네.
<laughs> 네, 그죠? 동역자가 되어서 물론 이제 혼자서 훨훨 날개를 달고 월- 원래 현업이 있으신 분들은 또 그렇게 가지만 또 마음성장학교의 터전 안에서 같이 뭔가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또 평생 동반자로 함께하는 여정이 이제 연구형 과정이기도 해요, 코치님. 네, <laughs> 그래서 어, 감사하죠. 또 저도 혼자 늘 혼자 있었는데 누구랑 함께 할 수 있어서. 음, 그럼 우리 코치님은 지금 아까 아주 겸손하게 전업주부, 공부하는 전업주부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아이의 성장이 이제 어, 거의 이제 혼자서 독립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나이가 거의 다다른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공부를 마치면 우리 코치님은 어떤 비전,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네네. 어, 저는 아직 공부를 마치려면 겨울이 돼야 마치긴 하는데 그 전에 가을에 그림책 심리 코치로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제 진짜 나를 만나는 마음 여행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어, 다른 분들을 만나고 싶고, 네, 그래서 준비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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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래요. 우리 여름에 이제 그 과정을 또 일 급 과정과 또 프로그램 런칭하는 것까지 함께 해보고, 가을에는 정말, 어, 우리 코치님들 중에서도 우리 왜 커뮤니티 안에 아직 수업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laughs>
특강 수업만 하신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에게도 되게 좋은 소식이겠어요. 아, 마음성장학교에서 공부하신 분이 이런 거 열, 연대? 이래가지고, 그 그림책 심리 코칭을 하신 분들이 어, 함께 모이는 시간 되게 기대하고 있- 계신데 제가 시간적 여력이 없어서 못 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코치님이 그런 거를 이제 만들고 여시고 그러면은 많은 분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네.
어, 쫄지 말고, 쫄지 말고 재밌게 나와 같은 사람들과 함께 얘기 나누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마음을 나누는 여정에서는 잘하고 싶다, 뭐 잘해야 된다, 이런 마음을 버리는 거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야 이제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마음을 나누다 보면 함께 또 성장하고 그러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비도 막 오고 이런 오늘이 목요일인가요? 네. 네. 어, 오늘 유월 삼십일이죠. 마지막 날.
맞아.
네. 이렇게 좋은 시간 또 허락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